이번에는 대통령을 제대로 뽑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나라가 바로 서겠죠. 홍준표 후보에게 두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첫째, 우리나라는 공무원이나 사기업체 부정부패가 너무 심각합니다. 입찰 정보의 사전 누설, 뭐 각종 전문직 종사자들, 예컨대 뭐 변호사, 세무사, 관세사, 법무사 등 그 사건 사무장들, 자격증 대여받는 사람들, 병원 사건 사무장, 병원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심한데 이 부정부패를 만약에 대통령이 되시면 어떻게 접근할 것인지 대답을 한번 해주세요. 자, 두 번째 질문. 박근혜 대통령과 유승민 의원의 갈등, 박근혜 대통령과 김무성 의원의 갈등이 박근혜 대통령의 말로를 결정지은 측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이것은 공화주의가 실현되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윤석열 대통령도 이준석을 내치고 나경원 의원이 서울시장을 출마하려고 할 때 그 주저앉힌 것, 이것은 공화주의 정신이 부족했다고 싶거든요. 그래서 홍준표 후보께서 만약에 대통령이 되신다면 이 땅에 어떻게 공화주의 정신을 뿌리내리게 하실지 거기에 대해서 복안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